허리 디스크가 걱정이 되신다면 오늘 소개할 영상이 답입니다. 허리 디스크를 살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리 건강은 척추 프로파일러에게 척추 프로파일러 이창욱입니다. 허리 디스크를 살려서 숨쉬게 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허리 디스크 예방과 치료의 최고의 방법이 될 겁니다. 여러분은 디스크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허리 디스크의 원인이 뭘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것이 바로 일자 허리다. 두 번째로 많이 알려진 것이 허리 근육이 약해서이다. 세 번째로 나쁜 자세를 하기 때문이다. 실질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올 확률이 높지만, 그러면 누구는 나쁜 자세를 취했는데 오고, 누구는 나쁜 자세를 취했는데 오지 않고, 허리 근육이 약한데 오고, 허리 근육이 약하지 않은 근육이 많은 사람들도 허리 디스크를 앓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자 허리라고 해서 허리 디스크가 오고, 일자 허리가 아니고 C자 허리라고 해서 허리 디스크가 안 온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이고요. 그러면 디스크가 찢어지고 디스크에 염증이 생기고 하는 원인이 뭘까요? 디스크에 대한 어떤 생리적인 기전을 좀 알으셔야 되는데, 디스크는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있는 구조물을 얘기하는데요. 이 디스크는 직접적으로 혈관 공급을 못 받기 때문에 뼈 끝 골단, 밑에 뼈 끝 골단에서 디스크 쪽으로 확산작용에 의해서 영양 공급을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습니다. 확산작용은 뼈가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확산작용이 일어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고정자세로 가만히 있다면 디스크 쪽으로 영양 공급이 안 된다. 이것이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가 오는 원인은 허리 디스크에 영양 공급을 해주지 못해서 오는 겁니다. 결론은 척추뼈가 움직임을 많이 일어나지 않아서 디스크로 가는 영양 공급이 안 되니까 디스크가 잘 찢어지고, 디스크가 아프니까 디스크가 잘 찢어지고 디스크 염증이 잘 생기고, 그리고 디스크 염증이 잘 회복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말씀드리는 그 기전들을 잘 일어나게 하면 됩니다. 근데 요즘에 보면 어린 아이들이라든지 중학생들도 저한테 디스크 진단을 받고 많이 옵니다. 왜일까요? 예전같이 많이 걷고 뛰고 놀지 않고 앉아서 공부 열심히 하고 컴퓨터 열심히 하고 핸드폰 열심히 하고 고정 자세로 계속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스크를 좋아지게 하려면 디스크에 영양 공급을 충분히 시켜서 회복도 빨리 되고 재발이 안 되게 하고 디스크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척추의 움직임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정답입니다. 고정 자세를 하지 않고 척추의 움직임이 자주자주 일어나야 되고, 그러면 그런 질문을 합니다. 디스크에 영향을 주는 어떤 척추의 움직임이 그냥 마음대로 움직이면 되냐? 척추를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좋은 운동, 나쁜 운동을 해서 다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정 자세를 하지 않고 디스크에 영양 공급을 많이 줄 수 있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40분에 한 번씩 휴대폰 알람을 설정하고 알람이 울리면 알람을 끄고 고정 자세에서 움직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앉아 있으면 서고, 서 있으면 좀 움직여주고 조금씩 걷기도 하고. 두 번째는 허리 움직임에, 척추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골반인데요. 그래서 골반 쪽을 스트레치하는, 고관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스트레치하는 겁니다. 사자다리 운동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영향을 미치는 등뼈 아니면 갈비뼈를 움직임을 만들어줍니다. 등뼈나 갈비뼈는 몸통의 회전 동작에 많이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몸통을 회전하는 운동을 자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척추 자체를 움직이는 겁니다. 앞으로 숙이고 뒤로 젖히고 돌리기도 하고, 근데 뭐 척추를 과도하게 숙이거나 과도하게 젖혀서 아니면 과도하게 돌려서 하는 운동들은 피하시고, 그리고 숙이거나 젖히고 한 상태에서 오랜 시간 유지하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요즘에 신전 운동이 많이 유행되고 있는데 뒤로 젖힌 상태에서 오랜 시간 유지하는 거는 허리 디스크를 영양실조가 오게 만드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조금 젖혔다가 젖힌 시간을 좀 짧게 자주 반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을 알아두면 찢어진 디스크가 빨리 회복이 되고 과긴장으로 인한 척추 주변, 허리 주변의 근육들을 이완시키는데 도움을 줘서 통증 회복이라든지 디스크 회복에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어떤가요? 이제 허리 디스크가 더 찢어지거나 더 나빠진다는 어떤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겠죠. 척추를 자주자주 일상에서 움직여 준다면, 고정 자세에서 벗어난다면 허리 디스크는 다시 살아날 것이고, 나온 디스크는 빨리 흡수가 될 것이고, 다시 재발이 잘 안 되실 거고, 그리고 이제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에서 벗어나게 되실 겁니다. 다음번에는 척추 움직임에 좋은 운동과 척추 움직임에 나쁜 운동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파인 안녕.